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리바이스 쿨진 오백이 청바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시원하고 편안한 테이퍼드 핏의 진청 바지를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 매장 정품 리바이스 오백일 구십삼 스트레이트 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청바지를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리바이스 오백이 스트레이트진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스타일리시한 청바지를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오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칠만 칠천구백 원에 당신의 옷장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리바이스 레귤러 핏 청바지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칠만 천백 원에 당신의 멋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리바이스 청바지 특별 할인 십 퍼센트 혜택과 무료 배송으로 만나보세요. 깔끔한 블루워싱에 사계절 편안하게 다리 길어 보이는 오백십일 슬림핏 청바지로.